자, 다음으로는 고척돔의 안전을 책임져주고 계시는 직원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척돔 프로야구 경기 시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시민 여러분의 안전관리를 책임지고 있는 가드인의 김기호 팀장입니다. 이곳은 프로야구 경기 시 제가 상주하고 있는 1층 정문 데스크 앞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 이 게이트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선 어떤 업무를 수행하시는 걸까요?
네, 현재 이곳은 프로야구 경기 시 관객들이 주로 입장하는 2게이트입니다. 이곳에서 티켓 검표, 반입금지 물품 확인 등의 보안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회적 거리두기, 발열 체크 등의 코로나19 방역 지침을 준수하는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철통 보안을 통해 안전하게 경기가 종료될 때마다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